이번에는 이전에 학습한 블루투스 모듈과 아두이노 우노에 대해서 연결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c-06 블루투스 모듈은 네 개의 핀이 존재하고 있으며 위에서부터 신호를 받기 위한 알엑스, 그 다음에 티엑스, 그 다음에 그라운드, 그 다음에 브이씨씨로 연결이 됩니다. 블루투스 모듈의 전원은 삼 점 육 볼트에서 육 볼트 사이에서 동작이 가능하며 이 블루투스 모듈의 브이씨씨 핀은 아두이노의 오 볼트 단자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는 이제 아두이노 나노와 같이 삼 점 삼 볼트 동작하는 모듈도 있으므로 규격을 확인한 다음에 전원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학습할 아두이노 우노의 경우 하드웨어적인 serial 포트가 한 개만 존재하게 됩니다. 이 한 개는 우리가 아두이노의 프로그램이나 어떤 데이터 등을 입력해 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피씨와 연결을 유지해 줘야 되고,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블루투스하고 연결하는 방법은 가상으로 우리가 소프트웨어 serial을 만들어서 연결해 주는 방법으로 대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이 아두이노 우노와 블루투스 모듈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모듈에 전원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 그 다음에 팔 번 핀을 티엑스, 칠 번 핀을 알엑스로 연결을 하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블루투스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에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루투스 모듈하고 연결할 수 있도록 블루투스 모듈하고 연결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serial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serial을 쓸 수 있는 헤더 파일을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serial을 구현할 수 있게끔 팔 번 핀과 디지털 핀 두 개를, 두 개를 블루투스 모듈하고 연결해주는 핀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serial, 소프트웨어 serial 객체를 통해서 블루투스 객체를 생성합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설정을 두 개를 해줄 겁니다. serial 점 begin 일일오이공공, 요거는 우리가 피씨와 연결하고 있는 serial 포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하드웨어 포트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유에스비로 연결하고 있는 그 포트를 말하고요.
다음에 우리가 블루투스 begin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 우리가 soft serial로 serial로 블루투스 모듈하고 연결하고 있는 설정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거는 우리가 구천육백으로 되어 있는데 구천육백은 우리가 블루투스 모듈을 사면은 그 serial 통신으로 하는 통신 규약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값이 구천육백 비피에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작하는 우리 루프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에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먼저 블루투스에서 값이 오면은 블루투스에서 값이 오면은 요 값을 serial write 우리가 읽어서 요 값을 읽어서 serial write 블루투스 값을 피씨로 전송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serial available 하게 되면은 피씨, serial에서 가지고 온 값을 블루투스로 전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씨에서 값을 입력하게 되면은 블루투스로 전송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작성한 우리 소스 코드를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은 우리가 아두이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모듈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피씨가 있는데 피씨에서 데이터를 보내면은 피씨에서 데이, 첫 번째 피씨에서 데이터를 보내면은 아두이노가 수신을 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serial을 통해 가지고 블루투스로 연결한 다음에 블루투스하고 연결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이 있, 스마트폰 있을 것입니다. 여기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형태가 첫 번째 동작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다시 어떠한 메시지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블루투스로 연결되고 블루투스가 다시 아두이노 연결한 다음에 다시 피씨로 연결하는 일종의 주고받을 수 있는 우리가 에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실습할 hc-06 블루투스 모듈은 두 가지의 펌웨어를 가진 모듈로 나누어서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습할 때, 그 다음에 부품 주, 구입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먼저 요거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이 점 영 버전이 탑재된 hc-06 모듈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일 점 팔이 탑재된 블루투스 모듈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떠한 제품을 살 때 제품이 똑같이 모델이 hc-06이라도 블루투스 버전이 몇, 무엇인지 비교하고 확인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동작이나 설정 방법이 조금씩 차이가 있게끔 됩니다. 지금 현재 블루투스 모듈 hc-06이 두 가지 펌웨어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구매한 블루투스 모듈에 따라서 우리가 serial 모니터의 출력 상태가 조금 설정값이 차이가 있게끔 됩니다. 그래서 삼 점 영 버전 같은 경우는 다르게 설정을 해 주셔야만 됩니다. 먼저 펌웨어 버전이 이 점 영인 모듈을 구매하셨다면은 serial 모니터 여기서 에이티라고 명령을 입력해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케이가 떠야 되고요. 요때는 line ending 없음으로 우리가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일 자신이 구매한 제품이 버전이 삼 점 영일 때는 우리가 AT 명령을 입력했을 때 동작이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line ending 없음을 both 엔알 씨알로 변경해 주시면은 오케이가 뜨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니코딩은 산업 현장에 응용할 수 있는 실무 아이티 기술을 학습하고 코딩하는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자료 생성을 위한 동기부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